Chest, this hateful life and death in hate, emerging from the new caliphate. The victors of this war on fear will rule for the next thousand years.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다섯 시 노란색이 아니라 파란색 저그. 현재 매치 포인트 한 경기만을 한 세트만을 앞서두고 앞, 아이, 아이 뭐라는 거야. 한 세트만을 남겨두고 있는 빵댕이 드록바 팀의 정병훈 선수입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신 진영 이제 현재 팀을 구하기 위해서 나온 Reach 박성진 레알팩트테사기 팀의 잭카드입니다. 일단 자막을 수정을 했었죠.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박성진 선수는 지금 현재 뒤가 없고 정병훈 선수는 본인이 저도 뒤에 선수들을 믿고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근데 지금 서치를 또 야무지게 해주면서 서치는 굉장히 빠르게 오, 될 것 같습니다. 프로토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이거든요. 어, 자, 이러면은 정병훈 선수는 그냥 오, 일단 구풀이 아니라 오버풀입니다. 자, 일단은 대프로토스전 가장 정석이 되는 빌드를 선택을 한 정병훈 선수고, 일단은 박성진 선수도 선게이트 플레이가 아닌 그냥 선포지 지어주면서 정찰을 빠르게 했기 때문에 보면서 다 맞춰가겠다. 이러면은 포지 이후에 바로 덱스를 올려줄 수도 있는 거고, 네, 저글링을 몇 개 찍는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포지를 먼저 지어주면서 플레이해주고 있습니다. 자, 앞마당에 야무지게 숨겨놓은 드론인데 왜, 어, 오다가 이거 잠깐만요, 이거 지금 다이다이 뜨면 드론이 먼저 맞은 것 같긴 하거든요. 어어어어 비삼이면 이거 거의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는데, 아, 입구에서 잘 블로킹 해줬습니다. 어, 정병훈 선수 좋아요. 히드론, 히드론, moving attack, moving attack. 아, 이거 쉴드가 또 차기 때문에 자, hatchery 지어주면서, 자, 일단 박성진 선수는 포토를 하나 지어주면서 안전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심시티도 지금 현재 어, 베스트 해보입니다. 자, 박, 박성진 선수는 다른 선수긴 하지만 그래도 감정 기복이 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멘탈은 어떨지 궁금하긴 합니다. 개 버러지 새끼라고요? 선포토 하네? 그치, 이거는 선내 깠어야지. 아, 이거는 뭐 한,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기세 싸움에서 졌거든요 지금.
자, 박성진 선수, 어, 이거는 좀 too much 하거든요. 그냥 probe를 좀 더 오래 살려놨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일단은 그래도 삼 멀티가 지어지기 전에 가스를 올려주면서 가스가 좀 빠르긴 합니다. 자, 위에 게이트 위에 가스, 무난한 토스의 출발입니다. 자, 이러면서 어, 어, 세시 진영에 hatchery 하나 더 추가해주면서 이 이후에는 그냥 lair를 올려줄 것 같아요. 정병훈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아, 발업을 찍을 것 같진 않고요. 자, 그렇죠. lair를 올려주면서 그냥 선, 선lair 운영입니다. 자, 다섯 개 내려주면서 아주 최적화 잘해주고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이후에 이러면서 가스에서 발업까지 이제 또 눌러준 정병훈 선수인 것 같고요. 자, 이러면서 오버 하나 찔러주면서 토스의 지금 현재 tech 상황을 봐주고 있는 정병훈 선수입니다. <clears throat> 야, 박성진 선수도 좋습니다. probe를 잘 지금 돌려주면서 지금 현재 저그가 어떤 상황인지 probe를 넣어서 확인을, 확인을 해주는 게 좋죠. 그렇죠. 리어, lair까지 올라간 거 봤으면 또 박성진 선수도 그에 맞춰서 이제 또 판단해서 게임을 풀어갈 수가 있겠죠. 자, lair까지 완성되면서 이제 spire가 올라가면서 정석적인 그냥 선lair 운영인데, 아, 일단 박성진 선수가 zealot을 지금 현재, 어, 그쵸. 왜 한 개인가 했더니 한 개 출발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러면은 지금 현재 이제 spire가 올라가는 타이밍에서 최소한의 이제 zergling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zergling을 찍었을지 일단 어, 오버가 막힌 것 같고 지금 larva가 너무 많이 돌고 있는데, 아, 이 타이밍엔 조금 이제 드론을 확 째가지고 충원해주면서 해야, 해야 되는데 일단 hatchery 하나 늘려주면서, 자, 지금 드론을 째야 나중에 hatchery 늘릴 때 편하거든요. 어, 이거 one zealot 움직임 놓치긴 했습니다. 정병훈 선수. 자, 이거 지-, zergling이 많기 때문에 드론을 한 개라도 잡혀서는 안 되는데 잘 빼주면서 와리가리, 아, 한 개 잡히면서 좋습니다. 오오, 이거 마무리 잘해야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박성진 선수는 앞마당 가스를 올려주면서 선 공업 해주면서 커-, 커서가 나왔습니다. 그 위에는 아둔.
자, 박성진 선수는 아주 지금 기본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뭐 변수 없이 그냥 뭐 가장 무난한 정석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병훈, 정병훈 선수는 이제 scourge를 찍을 타이밍이거든요. scourge를 찍으면서 어 이제 본진 정찰 한 번 더 해줄 필요가 있겠고요. 자, 저글링을 이제 계속해서 펼쳐주면서 corsair의 움직임을 한번 파악해 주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scourge는 찍혔는데 어디 가죠? 오, 여기 지금 본진 자기 시야, 본인 시야에 들어왔거든요. 아, 근데 이쪽으로 바로 출발하네요. 자, 이거 근데 오기 전에 지금 scourge가 먼저 도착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이거 박성진 선수 이거 잡히면 안 됩니다. 이거 corsair 신경 쓸지? 쓸지? 아, 그럼 그렇죠. 에휴. 그럼 그렇지. 자, corsair 잡히면서 분위기 갑자기 싸해지거든요. 이러면 corsair 또 잡히면 또 뽑아야 되고, 아, 거의 식물인간 맨키로 scourge가 붙는 걸 못 봤습니다. 자, 정병훈 선수 이러면서, 아, 근데 이거 좀 아쉬워요. 이건 좀 아쉽습니다. 본진을 이제 정찰해주면서 본진에 있는 corsair라던가 이제 스카이트, Stargate에서 나오는 corsair를 좀 이제 저격, 저격해주는 그런 플레이를 했으면 어떨까 싶은데, 일단 앞마당으로 가서 scourge가 죽었습니다. Templar Archive까지 확인을 했겠고요. 자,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지금 히드라 준비해주고 있는 정병훈 선수고, 챔버까지 올려주면서 공 눌려주겠죠. 자, 선lair 이후에 오 회 히드라입니다. 자, 다크를 하나 올려주는데, 다크를 지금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다크가 지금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데, 정병훈 선수의 심시티와 overlord 배치가 지금 아직 어, 베스트 of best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피해주긴. 자, 그래서 박성진 선수가 그래도 사 뮤탈까지, 아, 사 뮤탈이래. 사 corsair까지 찍으면서 좀 더 이제 overlord를 사냥해주러 다닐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overlord를 아주 또 잘 숨기는 정병훈 선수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corsair는 계속해서 꾸준히 모아주고 있고, corsair는 공오일업, 공일업도 했네요. 자, 이러면서 zealot을 계속 찍어주고 있는데, 자, 이게 지금 정병훈 선수는 지금 드론을 최적화를 거의 지금 다 해가는 상태이고, 좀 있으면 이제 히드라가 오에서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박성진 선수도 이제 그만큼 또 게이트를 눌러주면서 육 게이트입니다.
어, 어, 자, 이거 공업이 됐으면 scourge 안 무섭거든요, 이제. 그렇죠. 어잉? 백 샷. 어잉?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병훈 선수는 이제 뭐 별다른 움직임 없이 히드라 에스에이디, 에스디 본인 아이디답게 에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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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에스에이치 해주고 있으면서 hatchery 하나 늘려주고요. 자, 박성진 선수가 지금 오질럿 출발을 했는데, 아, 지금 멀티 지역과 앞마당 쪽에는 히드라가 수비를 또 야무지게 잘해주고 있는 상황, 상황이기 때문에, 어, scourge, scourge, 어, 아, 이거는 좀 피해봤어요. 이거는 어, 가스 낭비 좀 했습니다. 정병훈 선수가. 아, 지금 자원이 많이 남는 편이거든요. 미네랄이 좀 남는 편이에요. 지금 정병훈 선수 집중해서 larva 쉬지 않고 돌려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박성진 선수가 지금 corsair를 오, 어, 다섯 개까지 모았기 때문에, 아, 정병훈 선수 입장에서는 뮤타를 가기에는 조금 어, 무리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뮤타를 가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사 하이, 하이템플러 네 개까지 뽑아주면서 마나를 채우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트리플 지역 준비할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지금 scourge 한 부대 뽑는 건 약간 좀 이제 가스, 가스 낭비 고릴라거든요. 이거 지금. 아, 좀 corsair를 떨어뜨릴 수 있을지가 지금 약간 의문인데, 공일업이 된 corsair 다섯 개라면 어, scourge가 지금 잘 붙어야 되거든요, 이거 지금. 자, 이러면서, 아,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hatchery는 다섯 개지만 지금 드론 최적화가 조금은 아쉽습니다. 드론을 좀 더 찍어서 확실히 해줘도 되거든요. 앞마당에는, 네, 본진에 아, 드론이 조금 너무 많아요. 좀 조금 과부하예요. too much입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 히드라 병력이 한번 대규모 민족 이동을 하고 있는데, 아, 지금 하이템플러 마나를 일찌감치 모아주는 박성진 선수이기 때문에 zealot과 하이템플러가 있으면은 히드라 무섭지 않습니다. 오, 자, 히드라 움직이는 거 판단해서 지금 박성진 선수는 세시 쪽 다크템플러 견제. 오, 좋습니다. 세, 어, 네 개까지 잡아주면서, 저 scourge로 계속해서 zealot의 움직임, corsair를 찾아내고 있는데 corsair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다크가 다시 한 마리 가는데, 자, 일단은 어, 박성진, 박성진 선수가 지금 저그의 멀티를 찾아서 헤매고 있는데 아직까지 삼육이밖에 없다는 거는 박성진 선수도 그렇게 급할 필요가 없다는 거긴 합니다. 병력을 조금 커세어 어디 갔나요? 물어보시는데 커세어 여기 있네요. 찾았습니다, 제가. 커세어를 다섯 개까지 뽑고 조금 더 활발하게 정찰 용도로 사용해도 될 것 같, 될, 되지 않나 싶은데 일단 그냥 뭐 애물단지처럼 본진에다 지금 음, 저장해놨습니다.
푼 울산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 제거님이시죠?
푼 울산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 개 감사합니다. 자, 저그는 공중업글 봐달라고 방일업. 오, 센스 있어요. 방일업 필수죠. 지금 공일업 됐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커세어 지금 다섯 개 지금 시체입니다. 네, 여기서 그냥 눈만 꿈벅꿈벅 뜨고 있습니다. 자, 토스의 항병력 나오는데 저그가 지금 럴커도 다 지금 이렇게 어, 심어놓은 상태고 지금 시야가 너무 좋아요. 와, 이런 시야 펼치는 거 너무 좋고 지금 자리가 위치가 지금 언덕이기 때문에 토스가 그냥 들이박는 거는 좀 무리 같아 보이고요. 박성진 선수도 그리 급할 건 없어 보입니다. 아홉 시 쪽을 활성화시키면서 한방병력을 조금 단단하게 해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 이러면서 <clears throat> 정병훈 선수의 멀티 타이밍도 좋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저그가 지금 이 토스가 이렇게 올라오는 걸 봤으면은 병력을 이동시켜서 럴커가 미리 박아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하고 있고 뒤, 뒷방을 노리나요? 지금 쌈 싸먹기를 노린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지금 양 선수 다 급하지 않습니다. 신중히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정병훈 선수도 웬만해서는 여기서 잡아내서 결승을 가고 싶은 그런 어, 소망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지금 아홉 시 쪽으로 지금 럴, 어, 견디 가는데 어, 이거는 지금 글쎄요, 결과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멀티를 가주는 판단은 좋았지만 병력이 좀 일찍 도착하면서 어, 넥서스를 점사해줄 건지 아니면 병력을 그냥 소모할 건지. 아, 잠깐만요. 이거 결과로 봤으면은 이러면 별로 손해예요. 저그가 지금 병력이 꽤 많이 소모가 됐거든요. 한 거라고 한 거는 지금 넥서스 지금 약간 기스낸 거. 자, 이러면은 저그가 지금 병력을 다시 또 재 집결해야 되고요.
자, 이거는 근데 아, 이거 병력을 좀 나눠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또 택신처럼 막 이렇게 이렇쿵 저렇쿵 했어야 되는데 그냥 막 공격 왔다고 그냥 아홉 시 전부 다 이거 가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멀티 지역 지역에 templar 몇 개만 두면은 이거 멀티 수비 웬만하면 다 되거든요. 아, 지금 병력을 다 이렇게 끌고 다닐 게 아니라 templar 한 개만 놔둬서 수비를 하는 게 어땠을까 싶긴 합니다. 자, 일단은 결과론적인 얘기였고, 다시 한번 박성진 선수는 언덕 지역 잡아주면서 공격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저그의 업그레이드가 공일업이고 토스는 공이업이기 때문에 자, 업그레이드 정도 차이가 있고요, 지금 현재. 자, 이거는 지금 토스의 한방 병력이 강력하긴 하지만 아, 이거 저그가 자리에 따라서 또 막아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럴커가 미리 박혀있으면요. 자, 박성진 선수 스톰을 먼저 뿌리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dragoon 앞장 세우면서 들어갑니다, 그냥. 오, 상남자예요, 토스가. 어, 근데 지금 저그가 병력이 좀 약간 좀 따로, 따로 국밥이긴 해요. 지금 럴커가 미리 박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죽고 저기 죽고 이러면은 토스가 더 좋죠, 싸움이. 자, 정병 선수 집중해야 돼요. 어, 박성진 선수도 집중해야 돼요. 정찰 깍깍 하는데 templar 잡아줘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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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 이건, 어, 어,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에요. 오문찰 이거 어트 땅 박으라고 지금 뽑은 거 아니죠? 이거 아니거든요. 어? 어, 어, 정병훈 선수 지금 시, 지금 정신이 없어요. 계속해서 지금 소모전 하고 있는데, 아, 이러면서 열한 시 준비해주고 있는 토스. 한 시 지금 최적화도 안 돼 있습니다, 드론이. 어, 그래도 야금야금 잘 갉아먹고 있긴 한데 인구수를 따라가지 못하는 건 저그입니다. 지금 larva를 빨리빨리 생산해가지고 빨리 이거, 어, 좋아요. 그래도 좋아요. 한번 걷어냅니까, 저그? 자, 근데 토스도 마찬가지로 추가 병력이 오기 때문에 한방 병력이, 아, 이거 dragoon 비율이 깨지지 않으면 저그가 막아내기 힘들어요. 인구수는 거의 이제 더블 스코어. 자, 비지 지역 압박 들어가고 있는데, 아, 이게 순수 그냥 히드라로는 이 한방 병력을 어떻게 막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이거는 사실상 게임이 힘들죠.
일시 지역 이거 지금 hatchery 많은 지역 지금 이거 잡히게 되면은 아, 인력에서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서 열한 시 멀티까지 지어주고 있는 토, 토스. 자, 위기의 레알팩트 테사기 팀을 한 경기 잡아내면서 아직 모른다 시전하고 있었거든요. 자, 지지를 받아내기 위해서 한시 지역까지 공격 가지고 있는 박성진 선수. 아, 정병 선수 지금 힘들게 막아내고 있지만 인구수는 거의 트리플 스코어까지 벌어지면서 인구수 육십일의 저그 이제는 어떻게 막아낼 방법이 없어요. 지지. 뭐고 뭐고 뭐 왜 왜 또 싸우노? 자.